일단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백진협은 지금 원고가 12명으로 해서 민사소송을 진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행정소송, 이제 인과성을 이제 질병청이 인정하기를 거부를 했으니까 인과성을 거부한 거를 취소해라. 그래서 이제 행정소송을 8명이 하고 있어요. 8명이 이제 행정소송을 이제 시작을 했고, 저희가 저희들은 8명이 다 사망이에요.
할렐루야!
가족들이 이렇게 자식, 배우자, 부모님이 이제 다 돌아가셔서 그거를 이제 인과성을 인정을 하라라고 이제 질병청에다가 소송을 걸었습니다.
자, 좋은 말씀 또 예배 인도하신 조란 목사님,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넘치는 메시지를 전달하신 많은 목회자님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걸었는데 이제 질병청은 대형 로펌이죠. 대형 로펌. 법무법인 대륙아주입니다. 초대형 로펌이에요.
조로나 목사님 말씀 언제 들어도 가슴이 뭉글뭉글합니다.
우리나라에서 5손가락 안에 드는 큰 로펌입니다.
그렇죠?
법무법인 대륙아주는 선관위 법률 대리인입니다.
자, 이제 본대에 들어가기 전에 아직도 꼼지락꼼지락거리는 이 빨갱이 새끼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밟아놓고 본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관위 법률 대리인이고 질병청 법률 대리인이에요. 이 문제, 탄핵 문제, 우리 백신 문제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자, 일어서세요. 다 일어서세요. 자, 일어서서 오른발이 됐든 왼발이 됐든 세게 밟아서 강남문이 바닥으로 깔아앉지 않을 정도까지만 밟아야 됩니다.
한 몸이에요, 한 몸. 똑같은 놈들이다. 저는 저희가 이제 후원금을 받아가지고 각 논문을 지금 현재까지 16편을 이제 번역을 하고 공증을 받았습니다.
아시겠죠? 몇 개 건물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 논문을 가지고 이제 최근에 저희가 진료기록 감정 신청서를 제출을 했어요.
요거하고 저거하고. 자, 밟아봅니다.
그러니까 8명의 이제 돌아가신 8명의 이제 진료 기록이 있잖아요. 병원에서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이제 집에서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그분들의 진료 기록이나 부검 기록을 감정을 해서 이것이 백신 부작용이 맞다 아니다를 객관적인 의사 제3자한테 이제 평가를 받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긍정적인 답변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한데 최근에 저희 회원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의료기록 감정을 하기는 했는데 이제 되게 엄청 유리하게 나왔어요. 저희 쪽에는 너무너무 유리하게, 이거는 그냥 누가 봐도 아 이거 백신 부작용 맞아요라고.
도둑놈은 본대 끝날 때까지 이 새끼들이 아스팔트 밑에서는 안 올라오는 보고, 자, 앉아주시고.
저는 이제 그분은 이제 처음부터 소송하기 전부터 당연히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참.
이미 왜냐하면 그분보다 늦게 증상이 나왔고 똑같은 증상인데도 불구하고 이미 승소를 한 분이 두 분이나 계시기 때문에.
빨갱이 많은 나라에 살면 여러분들 피곤합니다. 그죠? 이번 기회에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오시면 깔끔하게
이제 질병명은 뇌출혈입니다. 안타깝게도 질병청은 뇌출혈은 부작용으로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겨야 하고 다시는 대한민국에 빨갱이가 안녕하지 못하도록 예수 독일의 대한민국을
근데 뇌출혈이 가장 많아요. 백신 부작용 중에 뇌혈관 질환이 가장 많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저희는 어쨌든 간에 대형 로펌과 그다음에 국가기관을 상대로 해서 저희가 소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 개인들이 그 국가기관과 대형 로펌을 이기기가 쉽지가 않죠.
지금 이 광경을 보고 계신 불법정확한 대통령께 알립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나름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미 지금 전 세계에 이 코로나 백신이 너무 위험하다.
쓸데없는 짓거리 그만하고 모든 것이 사기 타령이고 거짓말이 밝혀졌습니다.
이 mRNA 방식이 이 백신이 위험하다.
공수처의 불법이 밝혀진 이상 윤석열 대통령 빨리 모시고 대통령실에 복귀하시고 나머지 여러분들은 지금 즉시 재난 체포하시기 바랍니다.
자가 면역 질환, 뭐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을 일으킨다. 이게 논문이 수천 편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게 논문 한 편 이렇게 우리가 연구를 한다고 해서 한 편이 아니에요.
끝났습니다.
그 논문을 쓰기 위해서 저도 이제 대학원 다닐 때 논문을 많이 써봤거든요.
자, 이제 자세를 정돈하시고 이제 <clears throat> 본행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문 한 편을 쓰려면 이 참고 문헌이 있어요. 이거랑 관련돼서 미리 이제 연구했던 그 참고 문헌들을 다 가져옵니다.
2월 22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광화문 국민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거기에서 그 논문들을 분석을 해가지고 보면은 아, 이런 미리 이제 연구를 했으니까 굳이 저희가 중복해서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걸 가져오는 거예요.
먼저 순서에 따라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가져와서 이제 저희가 거기에서 아, 이거는 어디 어디 논문에 나와 있는 이런 연구를 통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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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가 나왔고 우리 연구 결과는 이렇다.
앞에 계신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모두 일어나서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논문, 이 정치인들 보면 논문 표절 많잖아요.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예. 그 과정에서 표절이 생기는 거예요.
국기 경례!
남이 연구를 한 거를 마치 지가 연구했는 것처럼 적으면서 표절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16편을 분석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예, 거기에 보면은 레퍼런스라고 하죠. 이 참고 문헌 100개씩 있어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했다.
100개씩. 그 논문 한 편을 완성하려고 참고 문헌을 100편씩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16편의 논문을 우리가 분석을 했다면 수백 편의 논문을 분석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논문들을 보면 정말 이 mRNA 방식의 코로나 백신은 너무너무 위험하다. 혈전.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가장 많이 생기는 게 이제 암이에요. 암.
애국가는 시간 관계상
암이고. 그 레퍼런스 이런 거를 이제 논문을 이렇게 보면은 저희가 이제 8명이 이제 했다고 했잖아요. 그 8명의 이제 각각의 뭐 이 병명, 발병이나 이런 걸 이제 저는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거랑 이렇게 비교를 해봅니다. 비교를 해보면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백신 부작용이다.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제 다 알아요. 예, 왜냐하면 변호사들은 저희가 소송을 제기를 했지만 변호사들은 그걸 그렇게 깊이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공부를 해가지고 다 가르쳐 줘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소송에서 조금이라도 승소할 확률이 조금이라도 높아지는 거예요. 그냥 이 소송을 그냥 변호사한테 맡긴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실력 있는 변호사라도 우리가 직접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해서 당사자가 제일 잘 알거든요. 그거를 하나하나 연구를 하고 가르쳐줘야 돼요. 이 진료기록 감정 신청서도 변호사가 작성한 거 가져와라.
이어서 대한민국을 위해 순국순교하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잠시 묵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와라 해서 저희가 다 일일이 다 수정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이제 법적인 어떤 그런 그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고 의학적인 부분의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일동!
우리도 아니고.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열심히 자료를 찾고 공부한 건 우리란 말이에요. 우리가 적극적으로 그 소송에 개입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야 돼요. 저는 머릿속으로는 이미 이 소송 다 이겼어요. 8명, 그 다음에 민사소송 12명 다 이겼습니다. 다 이겼어요. 질 수가 없는 싸움입니다. 이미 뭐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국가기관이 국민을 위해 존재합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법무법인 이 로펌들은 질병청 편을 드는 게 낫겠어요? 개인들 편을 드는 게 낫겠어요? 당연한 이야기죠. 그래서 어려운 싸움. 윤석열 대통령 보십시오. 대통령이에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이 권력의 최상위에 있는 사람인데 이 빨갱이들, 민주당 이 빨갱이들 이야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제왕적 뭐 대통령. 아니, 어느 제왕이 지금 감옥 가갖고 재판을 받습니까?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 빨갱이들은 선동의 언어를 많이 씁니다.
이야, 오늘 또 기록을 깼습니다.
선동의 언어.
광화문 광장 저 끝이 전화를 해보니까 서울역까지 닿습니다.
선동 별거 아니에요. 원칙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원칙을. 우리는 원칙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상식이 있고 공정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경복궁에서 서울역까지 굳이 인원을 말씀드리지 않아도 530만 1248명, 지금 2명 더 왔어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와, 이거는 아니지 않나 하는 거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게 이 국가를 좀먹는 저 민주당 빨갱이들의 역할이에요.
이걸 보고도 대한민국을 팔아먹기 위해서 기가 막히게 그 헌법재판관은 대한민국에 살 자격이 없는 겁니다.
역할. 원칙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기본적인 원칙이 뭡니까? 국가기관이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4대 4가 아니라 8대 0으로 기각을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가기관은 당연히 국민의 편에 서가지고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것이 국가기관의 역할이다.
우리는 지난주에 제가 목사님을 모시고 저기 광주 영광선 전국민 호소하는 수면 집회를 마쳤고, 이번 주에는 경부선을 타고 부산, 대구, 대전 싹 한 바퀴 돌고 올라왔습니다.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원칙이잖아요. 그런데 국가기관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이익, 그 국가기관 종사자들, 그 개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국가기관이 돼버린 거예요. 그거를 수십 년간 이 간첩 새끼들이 만들어 온 겁니다. 수십 년간 준비해오고.
가는 곳마다 대한민국을 구해달라고 울부짖는 국민들을 우리는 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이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마찬가지예요.
가는 곳마다 윤석열 대통령을 빨리 헌자에 되돌려 앉히시라고 호소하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귀로 들었습니다.
그 전부터 부정선거가 있었어요. 지금 뭐 부정선거, 이 부정선거는 이 사람들이 정말 반드시 이 구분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 그분의 호소와 그분들의 소원을 우리가 지켜!
부정선거를 확실하게 우리 머릿속에 넣으려면요, 부실과 부정에 대해서 명확한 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각 분야 내려가는 역할장님들이 오늘 또 연사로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부실이다, 이것은 부정이다, 이거를 구분할 수 있어야 지금 이 사태가 해결이 될 수가 있는 지금 보십시오.
먼저 불교계를 대표해서 우리 울정 선군단장이신 엄청스님, 호국불교선의 선교회신 성검스님, 그리고 지원스님, 우왕스님, 덕진스님, 법운스님, 경중스님 함께 모시겠습니다.
대법원은 부정을 저지른 것을 부실로 몰아가고 있어요. 부실이라는 건 뭡니까? 사람이잖아요. 사람이 일을 하다 보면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고의성이 없다 이거죠. 그것이 부실입니다. 하지만 부정은 뭐예요? 부정이라는 거는 고의가 들어간 거예요. 고의. 일부러 그렇게 한 겁니다.
네, 우리 스님들께서 대한민국의 숭배를 위해서 합장 발언하는 인사를 올립니다.
근데 지금 부정선거에 나타난 이 증거들 보십시오. 부실이 아닙니다. 절대로 과학적이든 물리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발생할 수 없는 일들이 수도 없이 일어났는데 그거를 부실로 몰아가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총연합 호국성군단 단장 엄천동입니다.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부실할 수도 있구나. 아닙니다. 간단히 얘기해 보세요. 투표지는 가로 세로 1m, 선관위에 납품할 때 무게가 100g이어야 돼요.
인사 올리겠습니다.
선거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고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또다시 광화문 광장에 모였습니다.
무게가 100g 이어야 합니다. 근데 선관위에 납품된 중국산 투표지는 무게가 150g이에요. 이거는 부실이 아니에요. 부정을 저지른 겁니다. 법을 어긴 거예요. 그리고 투표지를 이렇게 인쇄를 한다죠. 인쇄하는 게 아니고 프린트하는 겁니다. 프린트. 잉크젯 프린트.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려고 합니다.
엡손에서 납품을 해요. 잉크젯 프린트예요. 그러면 이게 잉크젯으로 출력이 된 건지 레이저로 출력이 된 건지 인쇄가 된 건지 돋보기로 보면 압니다.
이전에 북한 경찰총국 고위급에서 근무하다가 우리 대한민국으로 전향해 오신 김국성 선생님 잘 아시죠?
돋보기로 보면 딱 알아요. 누가 보더라 인쇄 전문가들, 그 루페라 그러잖아요. 보석 감정하고 하는 돋보기. 딱 보면 이거는 잉크젯에서 출력된 게 아니다.
김국성 선생님께서 우리 청와대에 북한 간첩이 침투하여 근무했다고 하면서 청와대, 국회, 국방부, 사법부, 언론을 비롯한 대한민국의 중요 요충기관의 간첩들이 맹활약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부정이에요. 부정. 부실이 아닙니다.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여백 없는 투표지 보셨죠? 엡손 프린트는 공장에서 출고될 때 여백이 무조건 2mm가 나와야 돼요. 무조건. 어떠한 경우에도 여백이 2mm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여백이 없어. 이거는 나올 수가 없는 투표지라니까요. 부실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실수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때 나는 이 말을 들으면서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있다며 믿지 않았습니다.
부정입니다. 부정. 이거를 구분을 하셔야 돼요. 구분. 그래야 이 빨갱이 놈들이 얼마나 이 나쁜 짓을 우리 국민들의 참정권, 자유, 신체적 자유, 생명권을 침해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이놈들을 때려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현실을 보면서 김국성 그분의 말씀이 참으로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창원 간첩단 사건, 민노총 간첩단 사건, 국방부 간첩단 사건 등을 보면서
그냥 나는 애국자다, 나는 피해자다, 나는 유가족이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네. 집에 가만히 있는 것보다 100배, 1000배는 훨씬 소중한 일이죠.
우리 국가의 모든 곳에서 간첩들이 맹활약을 하고 있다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통해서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왕 나오는 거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이 어떤지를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앞으로 이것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지를 좀 더 고민하면 이 빨갱이들 하루라도 더 빨리 때려잡지 않겠습니까?
한마디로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간첩들의 하늘 무대로 변해버렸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 추운 날 또 이 봄에 입춘이 지나가지고 한강이 얼었는 게 수십 년 만에 처음이라 그러잖아요.
국가보안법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 추운데 이 많은 애국자들이 여기 나와가지고 무엇 때문에 나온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 탄핵도 바로 북한 간첩에 의해서 적화된 좌파 세력, 반국가 세력에 의한 결과물이라 생각되어지는 것입니다.
본인의 권리를 찾기 위해 나온 거예요. 본인의. 어떤 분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뭐 이렇게 석방을 해라, 탄핵을 당연한 겁니다. 그것이 본인의 권리를 찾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오시는 거예요.
이런 국가를, 이런 국가 상태를 보고
우리도 마찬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어쨌든 간에 석방이 돼야 우리도 지금보다는 빨리 진행이 되거든요.
어찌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엄령을 선포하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다르지가 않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사람들이 이 자리에 나올 때 자기 자신의 권리를 찾겠다.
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의 선택은 천번, 만번 옳았던 것입니다.
그 권리가 뭡니까? 참정권. 투표를 가로챘잖아요. 빨갱이 새끼들이.
우리는 반드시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우리 국가를 구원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합니다.
이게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돼가지고 영어의 몸으로 영영에 갇혔다. 그러면 또 대선 새로 하죠. 대선 새로 하면 뭡니까? 지금 부정선거잖아요. 누가 되겠어요? 뻔한 거 아닙니까?
전광훈 목사님 말씀께서 항상 우리 천만 국민이 모여야 된다, 하나 되어야 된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되면 당연하지. 예를 들어서 그럴 일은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럼 국민들 여기 더 많이 나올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려면 뭐 해야 됩니까?
우리 천만 국민이 하나가 될 때 국가를 지키고 윤석열 대통령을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전염병 퍼뜨리는 거예요. 전염병이 있든지 없든지 있다 하고 벌써 지금 중국에서 코로나 뭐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견됐다고 시동 걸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집회 금지시키면 그만입니다.
끝으로 1020 30 청년들에게 꼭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혀 다르지가 않습니다. 전혀. 이 나라가 얼마나 풍전등화에 있는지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는지 알아야 돼요.
대한민국의 미래는 청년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알아야 돼요. 저는 가령 설령 선관위 아니죠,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기각하더라도 이거는 계속 이어져야 돼요.
선조들이 피땀으로 지켜오신 우리 국가를 청년 여러분들이 지키지 못한다면 북한의 노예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이어져야 돼요. 윤석열 대통령 한 사람의 권리 회복된다고 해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거기에 힘을 계속 우리가 실어줘야 돼요. 반대로 탄핵이 되더라도 계속 해야죠.
꼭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싸움은 이 우리나라의 이 빨갱이들 수십 년째 사회 곳곳에서 암약하고 있는 이 간첩들을 완전히 솎아내지 않는 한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구호하고 끝내겠습니다. 국민은 원한다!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
그거를 우리가 여기 모인 사람들이 한 분 한 분 그 염원을 담아가지고 바꿔야 돼요.
석방하라! 좌파 세력, 반국가 세력, 간첩 세력, 이 땅에서 사라져라!
그날이 분명히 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라져라!
저는 그 포항에서도 이게 집회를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마침 거기는 또 일요일이에요.
사라져라!
일요일이라 가지고 이제 거기 가서 이제 또 거기서 이제 백신 얘기하면 조금 이제 싫어하시니까 이제 거기서는 또 부정선거 얘기하고 또 지난주에 발대식 했는데 또 마침 또 민경욱 의원한테 혹시나 올 수 있냐니까 또 와주셨더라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호국 불교 성가의 대표 회장 스님 정호 큰 스님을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에서 또 와가지고 포항에 또 부정선거 이야기도 하고 이게 전국으로 지금 확산이 되고 있고 전국에 있는 이 잠룡들이라고, 잠룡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한 분 한 분 국민들, 숨어있던 국민들이 거리로 나서기 시작했다. 이게 조금 더 빨랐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은 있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좀 더 많은 국민들이 나와가지고 굳이 광화문 아니면 어떻습니까? 집 앞에서라도 1인 시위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잃어버린 이 권리를 되찾을 수 있다. 거기에 더해서 우리는 권리뿐만이 아니라 저는 17살짜리 딸을 잃었고 14살, 12살 어린 자식을 잃은 사람, 배우자 잃은 부모 형제 잃으신 분, 내 권리뿐만이 아니라 내 가족, 내 자식의 권리까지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놈들은 정말 수십 년간 이 사회 곳곳에 없는 데가 없어요. 없는 데가. 이것들 다 솎아내려면 우리도 수십 년간 독립운동하는 심정으로 싸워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날이 곧 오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